자, <clears throat> 969번 제한된 범위 내에서 있는 항등식. 자, 일단 정리부터 할게요. 이렇게. 그럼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얘도 뭐 똑같은 개념이죠. 보통 애들이 외우는데 외우지 마. 이게 크거나 같다 하면 애들 틀려. 확인해 볼게요. 아래로 볼록 x축 전부 아래에 있어야 된다. 저 범위 내에서는. 그러면 이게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암기를 하는 것보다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자연스럽게 보다 보면 얘는 솔직히 말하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간에 누구만 이런 경계값만 요걸 만족하면은 다 아래에 있는 게 돼버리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이걸 fx라고 가정했으면 f0을 대입한 것도 0보다 작거나 같고 3을 대입한 것도 0보다 작거나 같다 하시면 되는 거죠. 자, 0을 넣게 되면은 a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다 할 거고 3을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 9고 마고니까 사라지고 3 대입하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3a가 0보다 작거나 같다 할 것이고 이거 계산하게 되면은 0 되게 하는 거는 아니 뭐 바로 해도 돼요. 이거 넘겨도 되고 0 되게 하는 거 솔직히 마3하고 3인데 작다니까 가운데 온다라고 하면 되는 거고 얘는 0 되게 하는 건 0하고 3 정도 맞죠? 0하고 3 작다니까 가운데 a가 오게 된다. 0은 한 요 정도 있고요. 3은 똑같은 상황이니까 겹치는 거는 이 부분이 돼서 요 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4번이 되겠다. 자, 970번 볼게요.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거가 성립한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앞에 문제들은 범위가 대놓고 나와 있다면 얘는 이걸 통해 범위를 찾고 그 범위 안에 얘가 만족하게 해라. 항상. 그러니까 약간 앞에 나와 있던 그런 조건, 범위를 니네가 먼저 찾아라 이 말이에요. 좀 귀찮게 하는 거죠. 자, 어쨌든 간에 이걸 모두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라고 되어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요거를 우리 범위를 만들어주자. 오케이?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자, 1하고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요 범위 내에서 요 놈이 항상 성립하게 할 것이다. 알겠죠? 그러면 x제곱을 양수 만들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은 2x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에다가 플러스 k 플러스 3이 잘 봐, 크거나 같다가 된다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문제가. 그러니까 낚이지 말라고 항상 그래프 그려보세요. 이렇게 제한된 범위 내에서 x축과의 관계 알겠죠? 아래로 볼록이고 x축 위에 떠 있어야 돼. 경계 안에서. 맞지?
근데 얘는 그나마 다행인 게 왜 다행이냐면 꼭지점의 x좌표를 알아야 몰라요? 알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 만들어 볼게요. 자, 2로 묶어주게 되면은 2에 더블을 하면 4인데 4로 나누면 마이너스 2의 제곱. 자, 마사가 나갈 텐데 얘랑 곱해서 나가니까 마8, 3하고 더하니까 마5, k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자, 그러면 2라는 꼭지점 x좌표는 이 경계 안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있습니까? 한 요 정도 있어야 되면서, 맞지? 여기 찍든 여기 찍든 상관없는데 어쨌든 간에 여기는 확정이 됐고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 다 위에 떠 있으려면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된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 우리는 따질 게 뭐냐면 솔직히 이 안쪽만 따질 거라서 요 놈하고 요 놈 중에서 한 놈만 따져도 괜찮아. 이거는 왜 가능하냐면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갈지 이렇게 올라갈지 정확히 아니까. 만약에 꼭지점 여기 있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까. 그러면 여기서 솔직히 말하면 작은 놈만 이걸 만족하면은 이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선들은 다 위에 떠 있게 되는 거지. 그럼 난 얘만 만족하게 할 거라고. 얘 굳이 할 필요 있어? 없어요. 왜냐하면 연립해봤자 얘가 나온다고, 알겠지? 그래서 요 놈만 만족할게요. F1이 0보다 크거나 같다만 만족하면 싹 다 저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선들은 다 0보다 크거나 같다로 만족하게 되겠다라는 거죠. 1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2 빼기 8 마 6 플러스 k 플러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다. k 건들지 마시고요. 마 3을 넘기면 3이 되겠죠? 최소값은 몇이 됩니까? 3이 정답이 된다. 이렇게 꼭지점의 x좌표를 알면 확실하게 누가 크고 누가 작은지 그래프의 이 범위 안에 있는 그래프가 어떤 양상을 띠는지를 알 수가 있어서 조금 편하게 풀 수가 있어. 괜찮죠? 자, 다음 문제인데 fx 나와 있고 gx 나와 있어. 주어져 있는 범위가 있고요. 항상 성립한대. 그럼 얘 일단 정리부터 해요. 정리. 정리 정도. 자, 그럼 정리 정도 하면은 fx의 최고차항 계수는 여기 있고 gx는 마이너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gx를 넘겨가지고 최고차항을 양수로 만드는 게 좀 낫겠다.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빼게 되면은 2x제곱 정도 될 거고, 자, 빼게 되면은 마이너스 4ax가 되겠고, 자, 2a제곱 마이너스 5가 있었는데 근데 빼게 되면 마이너스 3a가 들어가면서 마오 정도 적을 거고, 그게 항상 이렇게 돼야 됩니다 라는 거죠. 자, 그럼 보도록 할게요. 꼭지점의 x좌표 전혀 몰라요. 그러면 그 문제입니다. 심지어 x축 위에 떠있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다고. 작다는 거는 거의 안 나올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 그 스타일마다 달라. 범위가 있고요. 맞죠? 좋습니다. 그럼 얘는 좀 어려운 이유가 왜 어려울까? 꼭지점 x좌표를 모르는 상황이야. X축 아래면은 그래도 이걸 대입하면 0보다 작아야 되고 이거 대입하면 0보다 작아야 됩니다 하면 좋겠지만 그 문제가 아니란 말이지. 이해 갔어요? 그럼 얘는 두 가지로 나누셔야 됩니다. 어찌 보면 세 가지로 나눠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꼭지점의 x좌표가 여기 있을 때하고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로 나눠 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다. 알겠죠? 둘 다 나눠도 돼. 좀 그지 같긴 하지. 그래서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거지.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자, 한번 그럼 풀어볼게요. 꼭지점의 x좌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완전 제곱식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인 거 아시겠죠? 간다. 자, 2로 묶어주게 되면 자, x 하시고 두 배를 하면 4거든요. 나누면 마이너스 a 정도는 남게 되겠네요. 됐죠? 자, 마이너스 a제곱이 나올 건데 마이너스 2a제곱 하니까 이거 사라지게 되겠죠? 그럼 뒤쪽에 남는 거는 고작 이거밖에 없습니다. 괜찮죠? 자, 이번엔 뭐 할 거냐면 꼭지점의 x좌표는 참고로 a 값이에요. 맞습니까? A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가정할게요. 즉 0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같이 가세요. 1번 조건. 꼭지점의 x좌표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케이스. 오케이? 두 번째는 0하고 3 사이에 있을 때. 자, 세 번째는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나눠놓고 가셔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꼭지점의 x좌표들이 정확하게 이제 어느 위치인지는 우리가 설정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꼭지점이 여기 있을 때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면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 그려질 때는 0을 대입한 거와 3을 대입한 게 전부 다 이걸 만족하면 되기 때문에 연립하는 건 똑같거든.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어차피 연립하더라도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이 나올 거란 말이지. 막 하나만 만족하면 다 만족할 거니까. 그러면 그래프 양상을 판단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보자는 얘기야. 그래서 꼭지점 x좌표가 여기 있다면 x축 위에 떠 있어야 돼요. 적어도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요놈 F0과 F3이 있을 때 두 개가 전부 0보다 크다를 연립하지 마시고요. 모양을 아니까 0을 대입한 게 0보다 크기만 하면 다 0보다 이제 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조건에 의해서 풀 때는 F0이 0보다 커요 라고 풀자 이 말이야, 내 말은. 알겠죠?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맞습니까? 그러면 F3과 F0이 있다면 F3이 0보다 크다로 만족하자 이 말이야. 어때? 이해 가는가?
그렇다면 두 번째 조건인 꼭지점 x좌표가 여기 있어서 아래로 볼록으로 그렸다면 이렇게 그려줘야 될 텐데, 그러면 F0과 F3은 의미가 없어. 누가 중요한 거야? 가장 아래쪽에 있는 요 최소값이 중요한 거야. 그게 뭐야? 요 놈인 거지. 얘가 0보다 크다를 만족하자. 어때? 괜찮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조건을 나눠서 반드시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기본 중에 기본. 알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0을 한번 넣어볼까요? 오케이? 자, 0을 여기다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x, x 탁탁 사라지니까 요 놈이야. 그래서 요 놈은 2a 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다. 그러면 1, 2가 되고 여기 5, 1이 되면 3 되려면 여기 마이너스. 그럼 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1하고 2분의 5인데요. 크다니까 양쪽 사이드에다가 a를 적어주세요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요 놈은 안 되고 요 놈이 일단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얘도 정리하면 이렇게 넘기면 마이너스 5인데 3으로 나눌 거야. 이렇게. 맞죠? 이렇게 할 것이고, 그럼 마이너스 3분의 5는 대충 한 요 정도 있고 a가 작은 쪽이야. 맞죠? 그러니까 왼쪽이니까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습니다. 여기서 정답이 나오지 않네요. 안타깝게도. 괜찮죠? 맞냐? 맞지요. 자, 그 다음에 이거 3을 넣을게요. 아씨. <laughs> 얘랑 넣을게요. 그러면은 9, 2, 18에 마이너스 12a. 3 넣고 있는 중입니다. 3을 넣고 있습니다. 3을 넣고 있습니다. 3을 넣고 있습니다. 자, 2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5a 플러스 13이 0보다 크다. 그럼 2하고 1, 그 다음에 13하고 1. 그러면은 2하고 13하고 15. 마이너스 15. 자, 2분의 13하고 1인데요. 누가 봐도 1이 작고 2분의 13이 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로 적어주시고, 크다니까 양쪽 사이드에 우리를 a를 적어주시고 하신 다음에 얘까지 겹치는 걸 하셔야겠죠. 자, 얘는 3은 적어도 얘보단 작기 때문에 이 중간 정도 있으면서 오른쪽이니까 요 놈이 겹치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얘랑 얘가 되는데, 이 두 마리는 각각 조건에 다 달라서 풀었기 때문에 겹치는 게 아니야. 쟤 또는 쟤가 된다. 그러면 어쨌든 한번 대충 그래프로 보면 마일은 여기, 2분의 3은 여기, 왼쪽, 오른쪽인데 얘보다는 작고 얘보다는 크다니까 정답은 겹치는 거 없으니까 얘 또는 얘가 최종 정답이 되는 겁니다.